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어떤 교회여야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편한 길을 걸을까요? 아니면 즐거운 길을 걸을까요? 즐거운 길을 걷고 싶겠지만 그 길이 한편으로 참 어렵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그 고난의 정도에 따라서 즐거운 길을 선택하는 사람은 적어질 것입니다. 편한 길이 있는데 굳이 어렵고 힘든 길을 찾아서 걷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각이 없어서가 아니라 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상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이상주의자는 그 이상을 위해 어렵고 힘든 길을 찾아서 걷습니다. 나의 선택이 옳은 것이었는지 살아온 길을 후회하지는 않을지라도 자꾸 뒤돌아보기도 합니다. 이천 년 봄 순천 연향동 이 층에 세를 내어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무모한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앞에는 대책 없는 막막함 뿐이었습니다. 구십 년대 이후 우리나라의 교회 개척이 어려워진 것을 모르는 바 아니었습니다. 교회 개척의 성공률이 거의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나라의 교회가 많은데 또 하나의 교회를 개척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결국 개척의 길을 택했습니다. 편한 길을 버리고 저의 이상을 따르기로 한 것입니다. 이런 저의 결정으로 인해서 아내도 그리고 아이들도 힘든 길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올해 이십일 년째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왔지만 그래도 즐겁게 지내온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의 교회의 미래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총을 고대할 뿐입니다. 교회의 개척은 교회에 대한 진지한 고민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 교회란 과연 무엇인가? 성경을 읽으면서 신앙생활을 계속해 나가면서 또 신학 공부를 해 나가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에 대한 본질을 계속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좋은 교회를 섬기고 싶은 열망도 생겼습니다. 그런데 평신도 때와는 달리 교회 전임 사역을 해나가는 가운데 우리 한국 교회의 모습은 참된 교회의 모습과는 너무도 동떨어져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른 신앙이 아니라 아주 기복적인 신앙에 젖어 있었고 그저 종교적인 신성함에 젖어 있었으며 교회에서는 도덕이나 교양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예배당 건물을 교회로 생각하고 있었고 또 목사님들조차도 예배당을 성전이라고 말하면서 성전 건축을 부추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성도들의 공동체입니다. 이 공동체는 예수님을 그 머리로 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님과 교회는 머리와 몸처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절대 분리되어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교회는 아무리 많이 모여도 교회가 아닙니다. 아무리 큰 건물을 짓고 있어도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손가락이나 발가락이나 눈, 코, 입, 귀처럼 그 몸에 붙어있는 여러 지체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몸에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자기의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원래 이 세상의 교회는 오직 하나의 교회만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깨뜨려야 할 것 중 하나는 신성함에 대한 의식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신성함의 관념을 많이 깨뜨리셨습니다. 이는 왜곡된 신성함이며 종교적인 신성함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는 완전히 다른 것으로 구분되어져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역사 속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과 유대가 저지른 그 잘못을 로마의 기독교가 공인된 이후 교회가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역사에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성상의 숭배, 성화 숭배, 종교적인 예전, 거대하고 장엄한 예배당, 또 힘으로 자기의 세력을 키워나가려고 하는 십자군이라든지 기복적인 신앙, 이런 것들은 모두 왜곡된 신앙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예수님이 원래 의도하신 교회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을 교회의 시작으로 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성도가 모여서 기도하는 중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성령은 각 사람 위에 머물렀습니다. 교회는 공동체이지만 이 공동체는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으로 모여 이루게 되집니다. 한 사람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초대 교회는 물론 완전한 교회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교회들이 따라야 할 그 본을 이 초대 교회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이 예루살렘 교회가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공동체였습니다. 각 사람은 믿어 성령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성령이 충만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교회의 설립 이념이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에는 사도들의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이 사도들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입니다. 초대교회는 말씀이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교회는 말씀이 충만한 성령의 공동체여야만 합니다. 초대교회에는 성령 충만한 성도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같이 기쁘고 즐거운 식사를 나누었고 외면적인 것을 넘어 내면적인 생명의 교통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있었습니다. 사람끼리의 모임은 그저 친목단체나 개 모임이 되고 맙니다. 기도는 주님과 우리의 교통이요, 또 이 기도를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두려워했습니다. 이것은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경외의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만든 어떤 성물이나 큰 건물을 신성하게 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앞에서 경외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는 사도들로 인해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꾼임을 증명하는 표지입니다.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과 같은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누구라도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저 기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성도들이 함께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는 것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에게 실망했다는 사람들에게 교회에서는 이런 변명을 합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믿으라. 그러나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입니다. 곧 교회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을 보고 아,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보구나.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도록 해야만 합니다. 교회의 본질은 공동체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물건을 서로 같이 썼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추구하기보다는 필요와 유용성을 따랐습니다. 이것은 사유재산을 없앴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사유재산을 공동체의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주고 함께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생활에 이기적인 것은 결코 없습니다. 공동체라고 하여 개인의 가치를 무시하는 것은 또한 절대 아닙니다. 개인의 가치가 무너지면 공동체의 가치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며 서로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마음이 통하여 그들은 공예배로 함께 모이고 집에서 삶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이 나누는 식사의 자리에는 가식이 없었습니다. 그 식사의 자리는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같이 음식을 먹는 만큼 공동체의 의식을 나눌 수 있는 것은 찾아보기 힘이 듭니다. 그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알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 천국의 모습을 땅에서 구현하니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이를 부러워하면서 칭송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중에 교회에 대한 실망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보다 특별히 나을 것이 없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한국 교회의 일만이 아니라 교회 역사 속에서 늘 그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기독교를 표방하고 있다고 해서 교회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진정한 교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교회입니다. 그 안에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사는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에 이름을 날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이미 영원한 나라에 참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 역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참된 교회를 이루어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의 이름대로 바람직한 교회를 세워 나가야만 합니다. 교회를 개척하면서 저는 우리 교회의 방향과 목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추구하는 교회, 제자의 도를 추구하는 교회, 공동체적 삶을 추구하는 교회. 교회가 바로 세워지면 또 필연적으로 복음이 전파됩니다. 가까운 곳에서부터 멀리 멀리 전파되어집니다. 그래서 덧붙여 세계 선교를 추구하는 교회로 정했습니다. 교회 설립 주일이 되면 저는 바로 이 본문을 설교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교회 방향의 길을 바로 잡습니다. 저와 우리 교회의 목표는 세속적 성공이 아닙니다. 큰 교회도 아닙니다. 그저 교회의 본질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미래에 그런 좋은 교회로 세워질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이 중요합니다. 현재가 중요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바른 방향으로 최상의 목표를 정하고 말씀이 충만한 성령의 공동체로 세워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늘 본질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 그리하여 참된 교회를 이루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십일 년이란 세월 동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늘 교회 공동체의 본질을 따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처음 가졌던 그 생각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교회는 말씀이 충만한 성령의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이런 교회로 바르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진리를 추구하는 교회, 제자의 도를 추구하는 교회, 공동체적 삶을 추구하는 교회, 세계 선교를 추구하는 교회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늘 바른 방향으로 바른 목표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가치를 절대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본질을 추구하며 살기를 원하옵고 기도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